되겠네? 해봐.
맛있어요, 할머니? 많이 드시소. 이거 잡채.
잡채.
할머니 좋아하는 거. 밥도 좀 드시고 국이랑.
이때다.
많이 드시소.
고양이 안녕. 열지 말고.
젓가락 있는데 왜 안 드셔요?
이때다.
그래요. 그게 더 편해? 그래 드시. 어이, 잘 드신다.
아이스크림 먹자.
더 드릴까, 잡채? 갖다 드릴까? 잡채 더 갖다 드릴까?
어,
잡채가 먹는 김이 좀 낫지.
됐다.
잡채 이번에 엄청 맛있다. 잘 됐어.
아, 야, 잡채 먹자. 먹을래?
아버지를 닮고 싶었습니다.
어.
아버지처럼 되고 싶었고
아. 안 먹어?
한심한
안 먹을래?